안녕하세요. 베어코드입니다. 지난번에는 SOLID를 소개하면서 5가지의 원칙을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 매우 추상적인 이야기인지라 글만 봐서는 정확히 무슨 말을 하는지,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그래서 이게 내 인생에 어떻게 도움이 된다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 원칙들이 정의는 되어 있지만 실질적인 예시들이 잘 없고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없는 경우가 많다 보니 이해하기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해하기 어려우니 실천은 더욱 어렵겠지요. 그래서 이번부터는 각 원칙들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iOS 프레임워크에서의 예도 나오겠지만 디자인 패턴에서의 예도 나올 수 있습니다. 만일 잘 모르는 패턴이 튀어나온다면 그 패턴을 슬쩍 공부하는 것도 방법이고, 그것도 어렵다면 일단은 넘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만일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가 이해하기 어렵다면 앞선 영상들을 꼼꼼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어떤 부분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가적인 이야기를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SOLID를 설명하면서 SRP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SRP를 짧게 한마디로 말하자면 하나의 클래스는 하나의 책임만 가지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기본적이지만 생각보다 지키기 어려운 원칙이며 코드를 찬찬히 들여다보면 매우 쉽게 발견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여기까지만 생각하면 매우 쉬운 것으로 생각되기 쉬운데요. 조금만 더 고민을 해본다면 단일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책임이란 무엇을 말하는지 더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단일이란 결국 한 가지를 말합니다. 다만 단일의 범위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를 한 가지라고 생각할 것인가가 문제인데요. 극단적이지만 정말 크게 봐버리면 앱 전체가 이미 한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정말 작게 본다면 두 개의 숫자를 더하는 것 정도로 아주 세부적인 기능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메신저에서 다른 사용자와 메시지를 주고받는 창 자체가 단일이라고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Message view controller가 하나의 단일 기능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런 경우라면 그 클래스의 코드는 엄청나게 많아지겠죠. 그렇듯이 단일이라는 표현은 매우 상대적인 부분입니다. 저는 되도록이면 작은 범위의 단일이라는 말을 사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밑도 끝도 없이 작은 단위까지 내려가게 될 텐데요. 다음에 이야기할 책임 부분과 함께 고려해서 적당한 선을 선택해야 합니다.
단어로서의 책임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책임이라는 단어를 조금 더 정확하게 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SRP에서는 책임을 변경을 위한 이유라고 설명합니다. 이 말 역시 들었을 때 금방 그 의미를 이해하기 쉬운 말은 아닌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만일 특정 기능을 변경하기 위해 여러 클래스를 고쳐야 한다면 기본적으로 설계가 잘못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의 기능에 관련된 코드가 응집력을 갖지 못하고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는 말입니다. 동일한 수정은 한 곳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반대로 특정 기능을 변경하기 위해서 클래스를 수정했으나 그 클래스의 대부분의 코드가 수정되지 않았거나 극히 일부분만 수정되었다면 이 역시 SRP 위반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그 클래스는 수정된 기능 이외의 여러가지 기능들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만일 하나의 클래스가 있는데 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단일 기능이라 판단되지만 차후 변경의 관점에서 특정 부분만 변경될 가능성이 높거나 빈번하다면 그 변경부만 별도의 클래스로 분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SRP를 지키는 모양이 됩니다. 로버트 C. 마틴은 그 예로 모뎀이라는 클래스를 들어 설명하고 있는데요. 거기에는 dial, hang-up, send, receive method가 있습니다. 그냥 봤을 때 이것은 모뎀의 역할로 연결, 종료, 전송, 수신이 한 클래스에 존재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connection 방식이 다양해질 필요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Dial은 다시 안에서 다양한 connection에 대한 처리를 해야 합니다. 이것이 더욱 다양한 상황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보다 점점 더 복잡한 형태를 띠게 됩니다. 심지어 각 타입별로 별도의 수정이 발생한다면 모뎀을 connection과 데이터 채널로 분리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connection 부분을 분리하면 dial이라는 별도의 클래스를 만들고 각각의 다른 구현들은 dial A, dial B, dial C와 같은 별도의 클래스들로 구현하게 됩니다. 이런 각각의 dial의 subclass들은 매우 응집도가 높고 결합도가 낮은 클래스들이 됩니다. 만일 dial A에 대한 변경이 필요하다면 dial A 클래스만 수정하면 됩니다. SRP를 처음 설명할 때 이야기했던 하나의 클래스는 하나의 책임만 가지는 것에 부합되며 책임은 변경을 위한 이유라고 설명했던 것과도 부합됩니다. 반면 그런 형태의 확장 수정이 필요 없는 경우라면 굳이 둘을 분리하는 것은 불필요한 복잡성을 만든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SRP가 추구하는 클래스는 높은 응집력을 가지고 있고 낮은 결합도를 가진 클래스라는 이야기입니다. 높은 응집도와 낮은 결합도를 가지는 코드의 장점에 대해서는 이미 앞서 이야기한 응집도와 결합도라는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특정 기능의 변경을 위한 수정이 한 곳에 집중되게 됩니다. SOLID에서 이 부분만 취하더라도 코드의 quality는 기존보다 매우 높은 상태가 됩니다.
수많은 상황에서 SRP를 준수하는 클래스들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 예들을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요. 먼저 많은 디자인 패턴들에서 SRP를 지키는 클래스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간단하게 훑어본 SRP를 지키거나 활용하는 패턴들입니다. Abstract Factory 패턴은 생성을 위한 추상화 인터페이스와 구체적인 factory로 만들어집니다. 구체적인 factory들은 SRP를 준수하기 때문에 특정 한 가지 객체를 생성하는 코드를 수정할 때 하나의 구체화된 factory만 수정하면 됩니다. 다른 factory들과 영향을 주고받지 않죠. Bridge 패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역시 추상 인터페이스와 그것들의 구현체로 이루어지며 각각의 구현체들은 SRP를 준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 동일한 인터페이스를 지니고 독립적입니다. Command 패턴의 경우 추상 인터페이스와 각각의 구체적인 동작들을 구현하는 concrete들로 구성됩니다. 아마 지금쯤 눈치를 채셨겠지만 결국 용도와 생긴 모양은 다르지만 어떤 점에서는 비슷비슷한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Command 패턴 역시 각각의 command들은 동작에 관해 단일 책임을 집니다. State 패턴 역시 구체적인 state들, strategy 패턴 역시 각각의 strategy들을 구현하는 알고리즘들 역시 결국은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패턴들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SRP를 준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SOLID의 나머지 영역인 OLID 역시 다시 SRP로 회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OCP의 경우 기본적으로 SRP를 베이스에 두고 설명합니다. 위에 나열된 패턴들은 SRP의 예로 이야기했지만 결국 OCP의 예도 될 수 있습니다. 이것들 모두가 새로운 구체적인 것들을 추가하기 위해서 기존의 코드를 뜯어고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클래스를 추가하는 것으로 작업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기존의 것을 수정할 때에는 이곳저곳 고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구체화된 클래스를 수정하는 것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결국 확장에는 열려 있으며 수정에는 닫혀 있다는 OCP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iOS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공통적으로 존재하며 많이 언급되는 SRP 위반 사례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UI 뷰 컨트롤러의 subclass들입니다. 통상 massive view controller라는 용어로 비대해진 view controller에 대한 성토가 있고 그 해결책으로 MVP, MVVM, Viper 등의 패턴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MVP, MVVM, Viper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SRP가 무엇이고 SRP 위반 사례가 어떤 것이며 그렇다면 SRP를 위반하지 않고 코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해보면 되는데 그 결과물들이 MVP, MVVM, Viper입니다. 물론 다양한 다른 SOLID 원칙들과 함께 사용되었지만 이번에는 SRP에 포커스를 맞춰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관점에서 view controller가 SRP를 위반했다고 판단할까요? 그것을 판단하기 전에 먼저 view controller가 무엇인지 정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애플 문서에서 정의한 view controller입니다. Provides the infrastructure for managing the views of your UIKit app. Managing views라고 정확하게 정의를 내리고 있네요. 자, 그럼 다시 우리의 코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작업하시는 앱에서 아무 view controller를 열어봐 주세요. 통상 view controller의 코드는 꽤 길 것으로 생각됩니다. 해당 클래스에서 Managing Views에 해당되지 않는 부분이 얼마나 되나요? 만일 view controller에서 데이터를 fetch해오고 있다면 그 코드는 SRP 위반입니다. Fetch해온 데이터를 관리하고 있다면 그 역시 SRP 위반입니다. 저는 더욱 엄격하게 봐서 view controller에서 view의 레이아웃을 밀접하게 관여하고 있다면, 더욱이 레이아웃이 여러 가지 형태가 될 가능성이 있다면 SRP 위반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모든 레이아웃을 다 분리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코드들은 모두 어디로 가야 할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은 view controller는 MVC에서 컨트롤러 역할을 담당하며 모델과 view를 가지고 둘을 연결해준다고 알고 계실 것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원래 macOS에 사용되던 Cocoa framework에서는 view controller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았었습니다. iOS가 나오면서 부족한 메모리 때문에 혹은 view의 라이프 사이클을 정확하게 관리해 줄 필요성에 의해서 view controller라는 것이 나오게 되었는데, 문제는 이것의 이름을 컨트롤러라고 한 것부터 시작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MVC에서 컨트롤러를 view controller에 너무 1대1로 매칭시켜 이해를 하게 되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알고 있던 컨트롤러에서 view 라이프 사이클, 레이아웃까지 관리하게 되는 것이 view controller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만일 UI 뷰 컨트롤러가 이름이 view controller가 아니라 view manager였고 별도의 컨트롤러를 가지게 되었다면 어땠을까요? View의 라이프 사이클 관리는 view manager가 하고 레이아웃은 레이아웃 매니저가 하고 컨트롤러는 본연의 임무인 view와 모델 간의 binding만 처리했다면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고전적인 Cocoa framework는 view의 라이프 사이클 관리를 하지 않았고 레이아웃은 nib을 주로 이용했기 때문에 NSObject를 상속받은 컨트롤러는 원래 MVC에서 말하는 컨트롤러의 역할만 충실히 수행했었습니다. MVP는 일면 MVC의 말장난같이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MVP, MVVM, Viper가 공통적으로 바라보는 관점이 하나 있는데 그 점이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view controller를 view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즉, UI 뷰 컨트롤러는 view이며 기존의 컨트롤러 역할은 presenter가 한다는 관점입니다. 대신 MVC의 컨트롤러가 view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는 반면 presenter는 view와의 관계를 끊는 형태로 구현하게 됩니다. View와의 관계가 끊어지는 만큼 더욱 독립적이고 테스트하기 쉬워지는 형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MVVM 역시 view controller를 view로 다룹니다. MVP와 비교하면 view와 presenter의 의존관계를 끊는 것이 가장 큰 차이인데 그것을 위해서 command와 binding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형태입니다. Viper 역시 view controller를 view로 다룹니다. 더욱이 interaction과 view 간의 routing까지 철저하게 SRP 관점에서 분해합니다. 복잡한 기능의 앱에서는 훨씬 자유도가 높지만 단순한 앱에서는 불필요한 복잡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결국 자세히 들여다보면 MVC, MVP, MVVM, Viper는 모두 기본적으로 각 역할을 기준으로 각 요소를 분리하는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SRP를 잘 따르게 할지에 대한 고민의 결과물인 것입니다. 각 요소의 관계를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 다른 이름을 쓰기도 하고 역할 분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 또 다른 이름을 사용합니다. 어쨌든 핵심적인 것은 역할의 분리입니다. 가장 먼저 쉽게 SRP의 적용을 실행해 볼 수 있는 곳은 view controller입니다. View controller는 view를 관리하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별도의 클래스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모델을 handling하고 어떻게 표현될지를 분리한다면 presenter라는 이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일 view 간의 전환에 대한 코드를 분리해낸다면 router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겠죠. 앞서 말한 앱 아키텍처 패턴에서는 없지만 만일 view의 레이아웃을 전담해서 관리하는 layout manager 같은 것을 별도로 만들었어도 좋을 것입니다. View controller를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기존의 코드는 매우 많이 개선됩니다. 실제로 MVP, MVVM, Viper를 어떻게 쓰는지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SRP의 개념을 이해하고 코드를 적절히 분리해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입니다. 이번에는 SRP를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서 iOS의 view controller가 어떤 관점에서 SRP를 어기게 되는지 이야기했습니다. 패턴들을 잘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패턴들이 어떤 관점에서 어떤 원리로 그렇게 구성되었는지 이해를 못한다면 그 사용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아키텍처 패턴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별도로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SRP이며 SRP의 관점에서 각각의 패턴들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SRP라는 것이 와닿지 않는다면 제가 예전에 설명해드린 10-200 룰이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10-200 룰은 단순무식하게 코드를 잘게 나누기 강요하는데 그런 연습을 지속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SRP를 지키는 코드가 만들어지기 쉽습니다. 물론 단순히 코드의 크기를 자르는 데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앞에 설명드린 단일과 책임에 대해서 조금씩 고민을 더해보면 더욱 빠르게 본인의 코딩 스타일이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SRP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